어느 날 한 친구랑 시골에 있는 고모 집에 놀러 갔어. 그곳은 정말 조용하고 한적한 곳이라 밤이면 바람 소리가 엄청 크게 들렸지. 그러던 중에 자려고 누웠는데 창문 틈새로 바람이 소슬소슬 들어오더니 이상한 소리가 나기 시작했어. 처음엔 그냥 바람 소리일 거라 생각했지만 점점 그 소리가 사람의 목소리처럼 들렸어. 도와줘, 도와줘. 이렇게 반복하더라. 친구도 내가 듣는 걸 알고 겁이 나서 다 같이 이불 뒤집어 쓰고 드러눕기로 했지. 그런데 그 소리는 더 커졌고 여기 있어, 하와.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야. 나는 참지 못하고 벌떡 일어나서 창문을 열어봤어. 바람이 훅 들어왔고 그때 밖에서 검은 그림자가 스쳐 지나가는 걸 봤어. 겁에 질려서 창문을 닫고 침대로 돌아갔는데 친구가 내 귀에 대고 속삭였어. 너 나 혼자 두고 가면 안 돼. 순간 머리가 하얘지는데 그 친구는 내가 아는 친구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 진짜 내 친구는 이미 몇 시간 전에 자고 있었고 지금 내 옆에 있는 건 누구인지 그 목소리도 내 귀에 맴돌며 점점 더 가까워지는 느낌이었어. 그렇게 바람 소리가 점점 멀어지길 기다리다가 결국 나는 침대에서 떨어져서 기절해버렸어. 다음 날 아침 고모가 나를 발견했을 때 나는 이미 누가 내 목을 껴안고 자고 있었던 거야. 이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